I like this better.
안녕하세요. 마루네입니다. 이번 주는 마루맘의 코스트코 최애템, 몸에 좋은 건 물론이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강력 추천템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코스트코 시즌템이라 보이면 무조건 사야 하는 이것, 여름 메뉴들과 너무 잘 어울리는 이것, 장까지 살아가는 몇 안 되는 천연 발효 식품 중 하나인 이것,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sauerkraut, 독일식 양배추 절임입니다. 생으로 먹으면 소화가 힘들고 익혀서 먹으면 좋은 성분들이 다 파괴되는 양배추. 이제부턴 천연 발효된 양배추 절임으로 드세요. 소화가 쉽고 유산균이 풍부해 양배추의 장점을 100배, 1000배로 뽑아 먹을 수 있는 양배추 절임. 성분은 단 3가지, 유기농 양배추, sea salt, 그리고 유기농 마늘. 프로바이오틱스가 와장창, 마루네가 강추해요. 어떠한 화학 첨가물도 들어있지 않은 유기농 sauerkraut가 단돈 $7.99. 일반 마트에 판매하는 리뷰 좋은 다른 브랜드의 sauerkraut 제품인데요. 모든 재료가 유기농이면서 물을 섞지 않고 이 용량의 이 가격은 오직 Wild Brine Sauerkraut. 그래서 추천합니다. 아니 근데 마루 엄마, 몸에 좋은 건 알지만 맛도 그냥 그렇고 어떻게 먹어야 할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마루네가 sauerkraut와 함께 건강하고 맛있는 집밥 메뉴 책임져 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한 가지만 더 코스트코에서 강추템을 찾아서 짧게 소개하고 갈게요. 정말 너무 맛있는데 성분도 좋은 건강한 스낵바. Organic Nuts and Seeds. 탄수화물 함량은 낮고 fiber와 protein 함량은 최고. 건강한 한국 스타일 강정 과자 같은 너무 바삭하고 꼬숩고 많이 달지 않아 마루네가 강추해요. 명품 양배추 절임 집으로 잘 모셔왔고요. 그럼 지금부터 유산균 폭탄 덩어리로 초간단하고 맛과 영양의 끝판왕 집밥 만들어봐요.
굽기 30분 전에 소금 후추 간해주고 오일 두르고요. 두툼한 양고기님들 입장. 요즘 혼자 칼질하는 재미에 빠진 마루.
양배추 pickle. More 양배추 pickle, please.
속이 편안해지고 위장이 튼튼해지는 천연 발효 양배추 절임 꼭 드셔보세요. 마루네가 개발한 기가 막힌 퓨전 타코 꼭 잡숴봐요. 옥수수나 밀가루 대체품으로 강추해요. 성분은 단 한 가지, 히카마. 소금도 없고요. 탄수화물이 거의 없고요. 거기에 식이섬유까지 풍부해요. 얇아서 두 장씩 먹는 게 편하더라고요. 매콤한 고추장 불고기 올려주고 유산균 폭탄 sauerkraut 올려주고요. 마지막으로 cilantro와 아보카도 올려주면 됩니다. 맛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sour cream과 살사는 매운 돼지 불고기와 궁합 최고! 거기에 핫소스까지 추가하면 game over! Garlic nugget은 옵션이고요. 앞으로 다가올 여름을 대비할 강추 메뉴, 다이어트 시 최고의 메뉴입니다. 세계 최고의 발효식품은 김치와 청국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다음을 잇는 이 sauerkraut 꼭 도전해보세요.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Sauerkraut가 있는데 핫도그를 안 먹으면 말이 안 되죠? 마트에 가셔도 sauerkraut 옆에는 항상 소세지나 핫도그가 진열되어 있고요. 핫도그는 홀푸즈의 유기농 100% grass-fed beef를 구매했고요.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데운 whole grain 핫도그 bun. 핫도그 넣어주고 sauerkraut 와장창 듬뿍. 손 하나 까딱하기 싫은 날, 밥하기 귀찮은 날. 초간단 핫도그와 sauerkraut의 조합이 사먹는 음식보다 훨씬 낫지 않을까요?
I like this better.
살짝 데친 sweet corn 썰어주고요. 먹고 남은 핫도그 잘라서 끄끄. 양배추 절임 꽉 짜주고요. 잘게 썰어주시면 돼요. 볶아둔 소세지 투하. 마요네즈 2스푼 넣고 비벼주면 끝! 반 자른 빵 안을 꽉 채워주면 끝! 참 쉽죠잉? 양배추 절임의 아삭함과 옥수수의 달콤함에 중간중간 씹히는 소세지까지. 몸에 유익한 박테리아가 듬뿍 들어있는 양배추 절임으로 만든 샌드위치. 점심으로 어떠세요? 주변에 코스코가 없으신 분들은 홀푸드에서도 Wild Brine 브랜드를 판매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트레이더 조에도 자체 브랜드 sauerkraut가 있긴 하지만 유기농이 아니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엔 같은 브랜드의 적 양배추와 비트 절임으로 랩을 말아볼게요. 혹시 코스코 Wild Cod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완전 강추해요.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고 마루네 가족이 3번 정도 먹을 양인데 17불. 허브 garlic nugget과 소금 후추로 간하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재워주면 좋고요. 하루 전에 미리 양념해두면 더더욱 맛있고요. 중간불에 올리브 오일 두르고 허브 garlic 향이 솔솔 나는 깔끔한 생선들 입장. 이번 주도 조금 비싼 락공버터 출연. 생선이 살짝 익으면 버터 넣고 조리면서 마저 익혀주시면 됩니다. 흰살 생선과 허브 garlic 그리고 버터의 만남은 국룰. 자, 그럼 양배추 절임 넣고 돌돌 말아볼까요? 랩을 말기 전에 충분히 말랑말랑하게 데워줘야 부드럽게 더 잘 말린답니다. Lettuce와 채썬 당근 올려주고 오늘의 주인공인 적 양배추 절임을 듬뿍 넣어주세요. 흰살 생선과 최고 궁합인 타르 소스에 핫소스 몇 방울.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wild cod 듬뿍.
먼저 한번 말아주고 양옆 날개를 접어주고 힘차게 쭉 말면 끝! 참 쉽죠잉? 사선으로 다시 한번 힘차게 두 동강 내주면 짜잔! 영양 만점 한 끼 완성! sauerkraut와 흰살 생선의 궁합 좋은 이 메뉴로 점심 한 끼 어떠세요? 장까지 살아가는 유산균에 항암 효과까지 있고 맛도 있는, 이래도 정말 안 드실 건가요?
Good? <laughs>
That's the winner. Cheers up.
Uh-oh.